아, 힘들어.
힘들지.
고생하셨습니다.
어? 이거 뭐야?
대박.
언니 제가 방송 나갔잖아요.
응.
근데 제가 모니터링을 했는데 너무 피곤해 보이더라고요.
응.
이제 얼굴 처진 거랑 눈가 주름을 좀 잡기 위해서 좀.
야, 뭐야. 탄력이 좋은 거 나영이 혼자만 관리하고 있었네.
아니, 나도 이런데 좀 신경 쓰이던데. 어떻게 하는 거야, 이거?
이게 젤을 얼굴에 바르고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바르고.
응.
오.
어. 헉, 나도 해볼래. 아, 내 TV 보니까 나도 안 되겠더라고.
대박.
언니 봐봐요. 이게 신기한 게 주름을 쫙 올려주니까 눈 뜨는 힘이 덜 들더라고요.
응.
언니 우리 같이 젊어져 봐요.
응.
좋죠?
응, 좋아. 헉, 올라가라, 올라가라. 이거 달려. 올라가라.
저도.
웃어줘.
저 여기 좀 쫙 당겨줬으면 좋겠어요, 이렇게.
응.
전이 원래도 이쁜데 더 이뻐지려고.
<laughs>
서령아, 근데 내 차례야. 내가 기다리고 있었잖아.
아니, 안 되지도 않았어요. 대박.
좋지?
좋다, 좋다.
네?
그치.
이런 거 많이 써야 돼.
응. 나 하다 말았는데. <laughs> 나도 좋아하는데.
나영아, 언니 이거 집에 가져가면 안 되겠니?
우리 집 와서 써?
아, 합숙 맨날 해. 이것 때문에 합숙해야겠다, 여기서.
그러니까.
그러니까 진짜 해야 될 것 같아.